먹고는 상대방 먹고 잼 먹고 잼 먹고 시작. 자, 다음에는 다음에는 잼 잼 먹고 먹고 시작. 자, 자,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. 자, 자, 준비. 준비하고 예, 준비. 자, 잼 먹고 잼 먹고 잼 잼 먹고 먹고예요. 시작. 잼 먹고 잼 먹고 잼 잼 먹고 먹고. 이 초 전 시작. 저기는 일 분 십 초 했어요. 어우, 좋아요. 야, 여기는 그 전진쿨 연습했나봐요. 드디어 우리 교수님이 빡빡 터지기 시작했어요. 한 번 터지면 이거 안 못 참아요. 유, 유. 어머, 저 입술 봐 얼마나 먹음직스러워. 예. 저, 저 닭똥집 같아요. 얼마나 이게 닭똥집. <laughs> 자, 삼십 초가 가까이 지금 있습니다. 삼십 초. 유, 그죠? 닭똥집 생각하고 되나요, 이게? 삼십이 초 경과. 삼십이 초 경과.
입술 코를 대야지. 입술.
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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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 하네, 유. 그래서 유, 그렇지, 그렇지, 그래야 돼, 유. 유.
왜 입술이 안 올라가, 입술.
입술을 닫지 마세요. 입을 벌리고 U자, U자를 만들어야 돼, U자를 만들어야 돼, U자를. 유, 유, 더 넣어줘요. 더 고개 들고 U자.
입술을 올려.
U자. 야, 일 분 십 초. 예. 야, 저기 앉을 줄이야. 일 분 십 초 경과. 그렇죠. 입맛을 가지고 계십니다, 지금. 와, 끝내준다. 여기 끝내주네. 다 그림팀만 나오고 있어요. 와, 뭐 창천이네. 유, 유, 유. 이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, 유. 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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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. 그렇죠, 유. 자, 예.
빨리 빨리 와서 빨리 시간 시간 타임. 예. 자, 웃고 지금 지금 오십 초 지나고 있어요. 자, 유, 유, 유. 유, 유, 유. <laughs> 자, 한 번 더 나오세요. 이제 한 번 더 나오세요. 이제 실격이요. 우리, 우리 여학생 지금 눈물, 눈물 흘리고 있어, 지금. 자, 우리 남자분부터 해요. 남자분부터 이렇게 주시면 되잖아요. 아, 마지막, 유! 됐어요. 고개 좀, 고개 좀 들어야 될까? 들어요, 들어. 자, 큐팀 탈락! <laughs> 되셨나요? 이 게임이 정말 재밌는 게임이에요. 자, 준비, 시작! 네. 아, 여보 사랑해. 어, 좋아, 좋아. 아, 잘한다, 잘한다. 좋아요, 잘한다. 좋아요, 좋아. 네, 십 초 경과. 네. 다시 오야, 다시 오야 됩니다. 다시 오야 됩니다. 네, 십오 초 경과. 와, 빨로. 그렇죠, 그렇죠. 어, 자기 사랑해. 어. <laughs> 진실 사랑해. 어. 다시. 네, 됐어요. 마지막. 와, 이게 정리를 사랑한다. 그렇지? 자기 사랑하지? <laughs> 키가 안 나와. 됐어요. 자, 오십 초 경과. 아, 잠깐만. 아, 사십 초. 사십 초. 와. 자, A팀 사십 초. 자, C팀. C팀. 자, 가겠습니다. 자, 준비. 삼 초 전, 이 초 전, 시작! 친구야, 사랑해? 오. 와, 좋아요, 좋아요. 네. 막 더듬으면서 사랑하시네, 여기는. <laughs> 막 찾아오면 사랑하셔. 예? <laughs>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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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다시. 네. 그죠. 한 번에 딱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돼요. 네. 아. 여기 사랑을 좋아하시나 봐. 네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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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네. 됐어요. 오십오 초 경과. 와, 빨라, 빨라, 빨라. 일 분, 이 초, 삼 초, 사 초, 오 초, 육 초. 야, 진한 사랑 나누고 있습니다. 여기는. 됐습니다. 일 분 십 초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일 분, 네, 일 분 구 초. 아, 일 초 차이 나네요. 자, B팀. 자, 자, 십 초 전. 네, 오 초 전. 이 초 전. 시작! 좋아, 좋아. 우리 열중이 사랑. 어, 좋아, 좋아. 서두르지 마, 서두르지 마. <laughs> <laughs> 그래, 어, 나도 사랑해. <laughs> 나 이게 둘 다 사랑이셔.
둘이 뭐 하는 거야 이게 대낮에.
어, 거기에 거기 됐어, 됐어. 거기 다시 다시. 자, 이제 다 왔어. 좀만 더 해. <laughs> 지금 하고 있어, 눈이. <laughs>
왜 가슴을 파고들어? <laughs>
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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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네. 어, 삼십칠 초, 사십 초, 그렇지. 자, 마지막. 빨라, 빨라. 조금만 더.
백 점.
손 대, 손 대지 마, 손 대지 말고, 손 대지 말고. 네. 다시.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 손, 손 대면, 손 대면 안 돼. 안 된대, 안 된대, 안 된대, 안 된대. 빨리 뒤에 해야지. <laughs> 됐습니다. 야, 일 분 이 초. 아, 일 분 이 초. 자, 이제 우리 A팀. 네.